안녕하세요, 라스트힛입니다. 오늘 소개할 제품은 나이키 에어맥스 수잔입니다. 각 나라의 나이키 공식 홈페이지에서만 발매되었거나 발매될 예정입니다. 나이키와 라이카 스튜디오의 협업 제품입니다. 나이키의 쓰리디 footwear 디자이너 마이클 버거와 라이카 스튜디오의 의상 디자이너 데보라 쿡이 만든 특별한 신발입니다. 나이키와 라이카 스튜디오가 어떤 연결점이 있는지 궁금했습니다. 그래서 조사를 해보았습니다. 라이카 스튜디오의 오너는 나이키의 공동 창업자이며 이사회 의장인 필 나이트입니다. 필 나이트의 아들 트래비스 나이트는 라이카의 대표이자 씨이오이죠. 필 나이트 덕분에 우리는 여러 멋진 작품들을 만날 수 있는 것이었습니다. 필 나이트에게 감사합니다. 이런 라이카 스튜디오의 신작 애니메이션 Missing Link의 캐릭터 미스터 링크가 이 신발의 디자인 모티브입니다. 미스터 링크는 자신을 수잔으로 불러달라고 하죠. 그래서 이 신발도 수잔이 되었습니다. 갈색 신발역 위에 설포 라벨에도 에어 수잔으로 적혀 있습니다. 디테일에 굉장히 충실합니다. 박스도 특이하고 인상적입니다. 아참, 이 신발이 라이카 스튜디오와의 첫 번째 협업 제품은 아닙니다. 무려 다섯 번째 협업 제품이죠. 먼 훗날 다른 것들도 리뷰를 해보겠습니다. 그럼 이제 신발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신발을 보았을 때 전체적으로 빈티지한 느낌이 들었습니다. 촌스럽거나 올드해 보이지 않습니다. 확실히 최근에 멋진 신발들과 다른 멋짐이죠. toe cap과 top line의 체크무늬 직물 디테일은 촌스럽지 않습니다. 노란색과 갈색의 조합도 좋습니다. 복슬복슬한 스웨이드는 수잔의 무거운 털이 연상됩니다. 하지만 수잔의 털이 아닙니다. 스페셜 패키징에서만 신발 혀에 있는 수잔의 털을 확인할 수 있다고 하네요. 너무 복슬복슬거려서 불량인 줄 알았습니다. 가운데 어퍼와 eyelet 위에 overlay된 초록색 줄무늬가 있는 두툼한 천, 옷의 단추구멍 같은 eyelet, 수잔이 입은 초록색 옷을 에어맥스에 그대로 입혀놓았네요. 초록색 옷 위에는 아이보리색과 붉은색의 가죽 swoosh가 있습니다. 갈색 가죽으로 감싸고 박음질한 midsole은 엄청난 퀄리티와 정성스러움의 상징입니다. 검솔 색상의 고무 outsole이 갈색의 midsole과 좋은 궁합을 보여줍니다. 푹신하며 부드러운 안감, 탄력 있는 코르크 밑창이 좋긴 합니다. 하지만 전체적인 cushioning은 너무 큰 기대를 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딱딱했습니다. 또한 바람이 잘 통할 것처럼 보이진 않습니다. 추운 날씨에 좋은 신발이겠죠. 하지만 여름엔 절대 안 신을 겁니다. 솔직히 그렇게 편하게 느껴지진 않습니다. 설마 모든 에어맥스 원이 이런 건 아니겠죠. 에어맥스 원이 정말 멋진데 말입니다. 편안한 다른 신발은 많이 있습니다. 편안함을 위해 이 신발을 구매하시면 안 됩니다. 트로피와 같은 신발, 스타일을 위한 신발이라고 생각합니다. 보면 볼수록 정말 멋진 신발입니다. 또한 남성분들에게 굉장히 멋진 신발이죠. 어쨌거나 이제 리뷰를 마치겠습니다. 저의 리뷰가 도움이 되었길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정말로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말아주세요. 끝!